6월 10일 생생주식입니다. 자, 지금의 구간은 지수가 위로 오르면서 단기적인 이격이 좀 발생이 돼 있고요. 이런 가운데 내일 모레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을 맞이하죠. 자, 이 부분에 따른 위로는 경계 매물이 존재한다라고 볼 수 있고, 또 아래로는 상법 개정과 추경 예산, 이러한 어떤 신정부 정책 기대감, 이런 부분이 계속 살아있다 보니까 또 아래에서는 저가 매수가 살아있죠. 그러다 보니까 위로는 경계 매물, 아래로는 저가 매수. 그러니까 지수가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합니다. 오늘 또 코스피 지수 오전 오후 한 번씩 마이너스권으로 눌렸지만 결국은 다시 또 플러스권으로 밀어 올리죠. 이러한 등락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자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전히 코스피 지수나 코스닥 지수나 5일 이평선을 지지로 해서 올라가고 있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5일 이평선을 하향하지 않으면 여전히 눌려도 살아있다. 반등 기조가 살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5일 이평선 위에서는 뭘 체크하시라고 얘기했죠? 제가 지난주 금요일하고 이번 주 월요일 둘 다 뭐라고 그랬죠? 자, 이렇게 윗꼬리가 달릴 경우에는 시가 위 마감이냐 아니냐를 보시라고 그랬죠. 윗꼬리가 달려도 몸통이 양봉으로 마감되면 여전히 반등 기조가 살아있기 때문에 다음날 추가 상승할 수 있다라고 그랬고, 실제로 금요일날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월요일날 추가 상승했고요. 어제도 그렇게 얘기했는데 오늘 고점이 추가 상승을 시도하는 쪽으로 움직였죠. 자, 이 기준을 갖고 체크하고 또 5일 이평선 지지를 갖고 체크하고 이런 부분을 가지고 지금은 점검을 해 나가는 그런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오늘 보면은 코스피 지수는 어떻게 끝났어요? 코스피 지수는 시가 약간 아래 음선으로 끝났죠. 음선으로 끝났기 때문에 코스피 지수는 내일은 좀 확인 구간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일요일 생생주식에서요, 주봉 차트를 갖다 놓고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는 바로 위, 즉 2900포인트 쪽으로 접근을 하면 저항 공방 또는 저항 매물이 존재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번 주 2900 쪽으로 이제 좀 접근하죠. 2885까지 접근했었어요. 자, 2900포인트 전후에서는 추가로 오르더라도 매물 소화가 한번 있을 수 있다라는 마인드는 갖고 체크를 해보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 지수는 오늘 음선이 아니라 양봉으로 마감됐어요. 밑꼬리가 달린 몸통 양봉으로 마감됐죠. 제가 코스닥 지수는 760포인트 위로 올라갈 자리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왔고, 이런 자리에서도 제가 760 위로 올라갈 자리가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려왔었죠. 그리고 실제 760에 왔을 때 지난주 또 생생주식에서 760에 왔지만 위로 추가로 더 올라갈 자리가 있습니다 라고 그랬죠. 구체적으로 주식장인과 생생주식 멤버십 분들에게는 제가 770도 또 가야 될 자리다라고 그랬죠. 그리고 그 770까지 왔죠. 그러면 이제부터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이 770포인트입니다. 자, 770포인트가 저항의 역할을 할 거냐 아니면 돌파해서 지지로 전환되는 흐름을 만들 거냐예요. 자, 돌파해서 지지로 만드는 역할을 만들면 이 앞에 바로 2월의 고점이죠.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으로 연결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770을 저항으로 만드느냐 돌파해서 지지로 전환하느냐는 2월 전고점을 돌파하느냐 아니냐를 보는 중요한 기준이다. 기술적인 중요한 기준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바로 이 부분을 가지고 코스닥은 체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전히 선물옵션 동시만기 내일 모레 이때까지는 코스피 지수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다소의 좀 매물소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특히 내일은요, 만기를 하루 앞두고 단기 매물 소화가 가능한 위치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리에서 과연 이 매물을 극복하느냐를 보셔야 돼요. 만약에 이것마저도 극복한다 그러면 우리의 생각보다도 더 강한 장입니다. 알았죠? 그리고 조정이 나오더라도 뭐라 그랬죠? 양시장 5일 이평선을 하향하지 않으면 아직 반등의 기조 자체는 살아있다. 그죠? 기조 자체가, 반등의 기조 자체가 살아있다는 건 무슨 소리예요? 조정이 나오더라도 조정 후 대반등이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알았죠? 이런 부분들을 지수상으로는 염두에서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특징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특징주를 보면은 먼저 건설 장비 쪽입니다. HD 현대 인프라코, HD 현대 건설기계. 이전에는 우리가 이제 우크라 재건주로 이제 분류해서 체크했지만 지금은 우크라 재건주로 올라간 게 아니고 건설 장비 관련주로 올라간 거예요. HD 현대 인프라코, HD 현대 건설기계, 두산 밥캣 이런 종목들이 오늘 강세를 나타냈죠. 두산 밥캣 같은 경우는 우리 주식장인 장 시작하면서 바로 캐치를 했었죠. 눌리면 사야 된다 라고 하는 종목으로 캐치를 했던 종목이었는데요. 일단은 이 건설 장비 쪽이 오늘 강세를 보인 이유는 경기 부양책 기대감, 경기 부양책에 대한 어떤 기대감, 이런 부분들이 좀 실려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두산밥캣 이런 종목은 추가로 더 올라갈 여지가 있기 때문에 눌리면 조정이 나오면 저가 매수가 유효하다, 뭐 이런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조선주들이 다시 올랐어요. 조선주가 밀렸다가 다시 어제는 조정을 받았다가 오늘은 다시 또 대반등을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이전 주도주, 그러니까 조선과 방산이 오늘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조선과 방산은 이전 주도주잖아요. 이쪽에서 오늘 다시 또 재반등 시도가 나왔죠. 그래서 HD 현대중공업 이런 종목도 그렇지만은 삼성중공업, HD 한국 조선해양 이런 종목들이 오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죠? 근데 우리가 조선주를 갖다 놓고 볼 때는 이 HD 현대중공업을 하나의 기준점으로 갖다 놓고 체크를 할 필요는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HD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어느 자리를 보시냐면 지금 21 이평선 있잖아요. 여기 지금 현재 한 41만 원에 위치하고 있는 20일 이동평균선 41만 원 위치, 여기를 지지하면은 아직 살아있는 거예요. 언제든지 또 고점을 높일 수 있는, 그러니까 지난주 목요일 6월 5일에 올라가다가 고점을 높이다가 갑자기 매물로 맞았죠. 매물을 맞으면서 눌렸거든요. 음봉으로. 근데 이후에 아래에서 또 41만 원이 지지가 돼 있기 때문에 아직은 살아있어요. 즉 위로 또 올라가는 시도가 나올 수 있는 기반은 아직은 살아있는 거예요. 다만 21 이평선을 하향해서 고점 저항으로 만든다. 이럴 경우에는 약간 찌글찌글해지는 그런 흐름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21 이평선 우의 흐름에서는 아직 살아있다. 그러니까 조선주 자체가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조정을 받더라도 다시 또 대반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조선주는 오버슈팅이 나오기 전까지는 아직 이러한 관점의 마인드는 살아있다 라고 보시면서 체크를 할 필요가 있겠고요. 오늘 방산 같은 경우를 보면은 이제 현대로템, 한화시스템이 이제 한화시스템이 어제까지는 조정을 받다가 오늘 다시 급반등을 했어요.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고점을 높였죠. 현대로템도 고점을 높여나가고 있고, 이쪽 방산 쪽은 여전히 계속 살아있는 모습인데요. 오늘은 이제 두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는 나토 총장이요, 집단 방위 퀀텀 점프 수준으로 강화를 해야 된다. 바로 이 부분이 하나 모멘텀으로 작용을 했고요. 또 하나는 뭐가 있었냐면은 K2 전차 사상 최대 규모 폴란드 2차 수출 계약 임박, 이런 소식이 있었죠. K2 전차 180대 폴란드 공급 2차 수출 계약 관련된 이러한 이슈인데요. 이 이슈는 전혀 새로운 이슈는 아니에요. 이전부터 이미 예정돼 있던 그런 이슈입니다. 그러니까 2차 수출 계약 자체가 이미 예정돼 있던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전혀 새로운 이슈는 아니었습니다만은 오늘 그래도 상승의 모멘텀의 역할을 했다. 그 당사자인 K2전차 당사자인 현대로템은 계속 고점을 높였고요. 한화시스템이 급반등했죠. 급반전했죠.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런 종목들이 고점을 또 높였습니다.
한화시스템 이런 종목은 전고점을 조정받고 나서 돌파해버렸잖아요. 돌파해버렸기 때문에 되돌림이 나올 경우에는 바로 이 전고점을 하향하지 않으면 되돌림은 또 다시 또 대반등이 나올 수 있죠. 그죠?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고점을 높여나가고 있지만 아직 슈팅이 없어요. 아직 슈팅이 없기 때문에 일단 이런 종목도 추가로 더 오를 여지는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런 현대로템 이런 종목은 5일 이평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종가 기준 5일 이평선 지지가 중요합니다. 종가 기준 5일 이평선 하향할 때가 바로 일단 요 한마디에 상승이 일단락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걸 기준으로 해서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정부의 웹툰 산업 육성 기대감이 있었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올라갔어요. 오늘 미스터 블루하고 그 다음에 미스터 블루는 이제 제가 이제 이 만화, 무협 만화를 좋아해가지고 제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또는 이렇게 뭔가 힐링을 할 때는 항상 제가 이 미스터 블루에 들어가서 황성, 특히 황성 이 무협 만화를 제가 자주 봅니다. 진짜 요게 제 낙인데, 어쨌든 미스터 블루 정기 결제하면 월 18,000원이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미투온, 그리고 키다리 스튜디오, 이런 종목들이 오늘 올랐는데, 정부가 웹툰 사업을 갖다가 국가 전략 사업으로 지원을 하겠다. 그러면서 세제 혜택 및 해외 진출을 지원하겠다. 이러한 종합 지원책 추진을 하고 있다라는 어떤 소식, 이런 부분이 일단 이쪽 관련주들을 상승으로 만들었는데, 아무래도 이쪽 부분은 어떤 무게감이 있는 종목보다는 약간 개별주적인 성격으로 움직였던 종목들이 많아서인지 오르면서 매물 공방이 아직은 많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르면서 또 윗꼬리 달리고 윗꼬리 달리고 이런 식으로 오르면서 매물 공방이 아직은 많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에너지 고속도로 사업 기대감이 있죠. 이거는 대통령 공약에도 있었죠. 에너지 고속도로 산업 기대감. 네. LS 마린 솔루션, 그리고 TC 머티리얼즈, 이런 종목들, 그죠? 그리고 HD 현대 일렉트릭, 요것도 요 에너지 고속도로 사업 기대감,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올라간 부분이 있고요. 일진전기도 그렇고요. 태웅도 그렇습니다. 태웅은 이 종목 우리 주식장인하고 생생주식 멤버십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제가 이 종목은 미리 다 포착을 했었어요. 이게 한번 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단기로 접근한 게 아니고 공식 매매로 접근을 했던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좀 길게 보려고 했던 종목이죠. 그래서 들어갔었어요. 그랬는데 일단 어쨌든 그 과정에서 좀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은 어쨌든 이 종목이 궁극적으로는 강력한 상승 종목이 됐죠. 예.
어쨌든 이런 종목들이 오늘 에너지 고속도로 사업 기대감, 이것도 다 신정부 정책 수혜주예요. 그죠? 결국은. 그래서 이쪽에서도 또 상승을 했다 라고 봐야 되고, 역시 마찬가지로 신정부 정책 기대감 쪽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카카오페이 같은 전자결제 쪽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토큰증권, 그죠? 토큰증권 쪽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수소 쪽이 있었어요. 수소차 관련주, 두산 퓨어셀, 에스코넥 이런 종목들이 이 수소차 관련, 그러니까 정부 정책 수혜주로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산 퓨어셀이나 에스코넷 이런 종목들은 일단 매물 소화를 거치면서 추가로 오를 여지는 있다. 다만 지금 위치에서 추가로 내일 올라간다고 추격하지 마시고요. 좀 눌림을 좀 거쳐서 눌림을 거칠 때 이럴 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은 가만히 보면은 기존의 주도주였던 종목들, 뭐 조선, 방산 이런 것들이 다시 오늘도 반등을 했고, 또 새로운 시세들이 부각이 되고, 또 정책 수혜주가 부각되고, 막 이런 부분들이 이제 맞물려 가지고 순환되는 영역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지수 자체가 좀 눌리더라도 장 자체는 좀 강한 이런 느낌을 계속해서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 주도 시세, 새로운 시세, 정책 수혜주에 맞물리면서 순환되는 이러한 영역을 우리가 잘 활용을 해 나가야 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제가 일례로 이제 이런 부분 쪽에서 살아있는 패턴의 종목들을 여전히 눈여겨봐야 됩니다. 이런 이슈가, 이런 쪽에 관련된 이슈가 있고 섹터이면서 그 안에서 살아있는 패턴의 종목들은 여전히 눈여겨봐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화장품 관련주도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오면서 제가 실질적으로 우리 주식장인과 생생주식 멤버십 분들하고 매매를 해왔어요. 아모레퍼시픽도 여기서 눌릴 때도 아직 끝난 게 아니다. 이거 살아있다 해서 여기서 저가 매수를 했고요. 저가 매수를 했고, 그 다음에 코스맥스 여기서 움직일 때 이 종목은 여기서 추천을 했었어요. 그리고 올라갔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이 코스맥스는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야 된다. 전고점을 뚫지 않고 눌릴 때는 아직 끝난 게 아니다 라고 그랬어요. 결국 뚫고 올라갔죠. 역시 마찬가지로 한국콜마 <coughs> 여기서 이렇게 찍을 걸 때, 이 종목은 88,000원에 전고점을 돌파해야 된다. 그리고 또 이 자외선 차단제 이쪽에 특화 모멘텀을 갖고 있는데 계절적으로도 이 시점이 다가오고 있다. 아직 끝난 게 아니다. 결국은 여기서 그래서요. 아직 돌파 안 됐다. 계속 보유, 보유. 결국 돌파가 됐죠. 네. 이렇게 패턴이 살아있는 종목들을 봐야 됩니다. 알았죠? 이런 부분들도 잘 염두에서 매매를 해 주시기 바라고요. 모처럼 증시가 좀 활기를 띠는 그러한 구간이 찾아왔어요. 오늘 하루도 매매하시느라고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